화가 고희동은 우리나라 첫 서양 화가로 최초의 유화작품을 만드신 분입니다. 부채질을 하면서 쉬는 자신의 자화상을 그렸는데요. 옆으로 앉은 자세, 그리고 풀어헤친 옷처럼 당시 굉장히 파격을 불러일으켰다고 합니다. 일상적인 사실을 묘사하였고 또 빛에 의한 왼쪽 광대와 이마에 하이라이트 표현을 하였는데요. 불그스름한 얼굴, 흰색 옷감에 푸른색 그림자, 이처럼 색채가 매우 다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불은 매체를 실험하며 신세대 미술 등장을 알린 설치 미술가입니다. 신체의 일부분이 잘려 있어 불완전한 상태인 사이보그인데요. 동시에 여성의 몸처럼 보이지만 신체가 과장되고 변형되어 무언가 어색합니다. 이 작품은 여성의 이미지를 남성의 시각에서 차용한 것으로 여성에 대한 고정관념, 그리고 왜곡된 시선을 표현해 문제를 제시하였습니다. 또한 고도의 기술로 제작된 사이보그의 불완전한 모습으로 미래 기술에 대한 열망과 해체를 암시합니다. 제니퍼 스타인캠프의 정물화 시리즈입니다. 17세기 플랑드르 바니타스의 정물화 전통을 깨고 매우 긍정적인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바이런 킴의 일요회화입니다. 일요일 하늘의 조각들로 몇 년이란 기간 동안 그려온 것인데요. 하나의 사물 특징을 묘사하여 전체를 형상하는 것처럼 이는 곧 우리의 삶을 성찰하도록 합니다. 박기원의 넓이는 초록, 파랑, 갈색 흐름의 색의 배치로 관람자가 사계를 연상하게 만드는데요. 촘촘히 빗어 그린 선들이 다시 색면을 이루고 작은 선들을 계속 반복하며 완성시킨 작품입니다. 이는 작가의 장소나 여백, 원형성 등에 대한 관심을 평면 위에 가시화한 것으로 보입니다.